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농부가 빵또꺼입니다. 오늘은 고추 양념을 만들어 보려 합니다. 고기가 들어간 양념과 매콤한 청양고추의 매콤한 맛을 살린 고추 양념과 직접 수확한 피망이 많아서 아삭이 고추와 청양고추를 조금 넣어서 알맞게 매운 고추 양념을 만들어 봅니다. 저희는 고추 양이 많아서 커팅기로 자르려 합니다. 직접 재배한 피망과 아삭이 고추에 청양고추를 넣어 매운맛을 적당하게 맞춥니다. 피망을 직접 칼로 자르실 경우에는 씨를 제거하시고 잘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커팅기에 놓고 자를 것이라 대충 잘라봅니다. 고추를 칼로 다지기 할 때 십자로 칼집을 넣고 끝부분은 남깁니다. 이렇게 하면 칼로 다지기 할 때 고추가 덜 움직여서 다지기가 편합니다. 아삭이 고추와 피망만 넣고 고추 양념을 하면 맛이 덜해서 청양고추를 넣고 알맞은 매운맛을 살려봅니다. 청양고추는 너무 맵고 썰기 힘들어서 야채 커팅기로 알맞은 사이즈로 자를 겁니다. 양파도 다지기로 썰어봅니다. 파도 잘게 썰어봅니다. 기계에 들어가서 편안하게 썰릴 정도만 대충 썹니다. 준비한 고추들을 커팅기에 넣고 잘라봅니다. 원하는 사이즈로 적당한 사이즈로 잘라봅니다. 너무 굵지도 가늘지도 않은 사이즈로 잘라봅니다.
기름 두른 팬에 파와 마늘과 양파를 넣고 단맛이 나게 볶아줍니다. 양파가 단맛이 나게 볶아졌으면 아삭이 고추, 피망고추, 청양고추 썰어 놓은 것을 넣습니다. 적당히 볶아준 후 입맛에 맞는 액젓이나 된장, 소금 외 취향에 맞는 것으로 간을 맞춥니다. 저희는 참치 액젓과 된장으로 간을 맞춰봅니다. 뚜껑을 닫고 푹 익혀줍니다. 푹 다 익은 후에 깊이 낸 들깨가루와 들기름을 넣고 마무리합니다. 이 양념은 적당히 매운맛과 구수한 맛을 먹고 싶을 때 사용합니다. 다음에는 청양고추 양념을 하여 봅니다. 팬에 기름을 두르고 파와 양파와 마늘을 넣고 단맛이 나게 볶아줍니다. 단맛이 나게 볶아진 양파에 썰어놓은 청양고추를 넣고 같이 볶습니다. 수제다시, 멸치, 새우, 버섯 등 수제 다시 물을 끓여서 조금 넣습니다. 마지막에 들기름을 충분히 넣어줍니다. 이 양념은 깔끔한 매운맛으로 먹을 때 사용할 겁니다. 소고기 양념고추를 만들어 봅니다. 팬에 기름을 두르고 마늘과 소고기를 넣고 후추와 소금을 넣고 볶습니다.
소고기가 충분히 다 익으면 볶아놓은 청양고추 일부를 넣습니다. 이 고추 양념은 얼큰하면서 고기 맛을 느끼고 싶을 때 사용할 겁니다. 들깨가 들어간 구수한 고추맛, 고기가 들어간 매콤한 맛, 깔끔한 청양고추 맛 세 가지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일회용으로 식구 수에 맞게 알맞은 사이즈로 포장을 하여 봅니다. 청양고추는 매워서 작은 포장으로 하여 봅니다. 포장한 것은 냉동에 두었다 사용할 때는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사용합니다. 만두소 만들 때, 쌈장 만들 때, 국수, 수제비 등에 넣어서 사용하시면 좋고 다용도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시원한 냉면에 깔끔한 청양고추 양념이 들어간 것을 드셔보셨나요? 색다른 맛이랍니다. 국수에 넣어서 드실 때는 매콤한 맛, 구수한 맛, 고기 맛, 취향에 맞는 대로 먹고 싶을 때 넣어서 드시면 됩니다. 입맛 없을 땐 베이스로 밥을 비빈 후에 반찬하고 먹습니다. 오늘은 고추에 들깨를 넣어서 구수한 맛과 청양고추의 매콤한 맛, 고기를 넣은 맛과 세 가지 맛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봅니다. 구독, 알람, 좋아요 부탁합니다. 건강하시고 다음에 또 봬요. 안녕히 계세요.